여러분이 살아왔던 경험들, 특히 힘들었던 경험들이 나중에 여러분에게 가장 큰 돈으로 꺼주는 일들이 됩니다. 네, 이제 의식성장대학 8회차. 오늘 실제로 1기로 수강하신 분들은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8회가 저희가 이제 한 섹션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많은 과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이런 여러분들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그런 기록들을 남겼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회차로 변경을 하면서 우리가 한 5주, 6주차까지는 나에 대해서 들여다보는 시간을 과제로 많이 남겨가지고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을 들여다볼 수 있었는데, 이제 저희가 이게 회차로 바뀌면서 매주 여러분들이 평소에 읽을 수 없었던 책, 정말 이런 책들을 읽고 인생을 바꿨는데 그런 책들을 가지고 같이 저희가 1주 또는 2주 동안 이제 행동으로 이어지게끔 같이 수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 책은 8회차 책은 이거 결국 당신은 이길 것이다. 이게 나폴레온 힐 쓰신 책입니다. 오늘 이 책은 특히 읽으신 분들이 인스타나 한나스 카페에 후기를 많이 남겨주셨어요. 이 책은 제가 진짜 한마디로 말씀드리자면 제가 평소에 늘 하던 거, 왜 우리가 낡은 사고를 가지게 됐고 우리 인생이 달라지지 않는지, 우주의 법칙을 아무리 배우고 상상하며 이루어진다라고 해도 왜 이루어지지 않는지, 여기에 왜 낡은 사고를 우리가 가질 수밖에 없었는지 현실적으로 얘기를 해줍니다. 읽고 아마 엄청 놀라셨을걸요? 명확한 사고를 하지 못하게 만들어져 있잖아요. 우리 인생이, 이때까지의 삶이. 근데 여기에 해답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인생을 방황을 할 수밖에 없었고 이때까지 이렇게밖에 살 수 없었던 이유를 여기서 찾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어떻게 보면 나의 잘못도 아니에요. 그렇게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다는 거를 여러분이 이제 알게 되잖아요. 지금부터의 삶이 바뀌는 거죠. 왜? 이제 사회 현상에서 보이는 거, 내 마음이 힘들고 흔들리는 거, 내가 결과를 내지 못하는 거, 이런 것들이 왜 그런지를 이유를 알아버리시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의 삶이 아는 자와 모르는 자는 삶이 완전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이 책을 우리가 이따가 나눠서 서로서로 어떤 내용이 좋았는지 공유를 할 것이고, 여기서 책을 읽는 방법을 간단히 말씀 한 번 더 드릴게요. 제가 1주차에 책 읽는 방법을 말씀드렸는데도 불구하고 5주차에 점검을 했을 때 이 방식대로 읽지 않고 있더라고요. 왜냐면 그 정도로 우리가 가진 습관을 고치는 건 정말 힘들거든요. 책이라는 거는 여러분이 다 읽으려고 하기 때문에 부담이 되고, 그러니까 읽을 시간도 내지 못하고 읽을 수가 없습니다. 일단 다 읽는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예요. 책에는 목차가 있죠? 목차를 보면서 본인이 읽고 싶은 부분만 읽으라고 목차가 있는 거예요. 그럼 목차가 없어도 되잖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을 거면. 그래서 항상 책을 펼쳤을 때 목차부터 보시고 목차 중에서 와닿는 부분을 먼저 체크한다. 그 부분만 먼저 읽으세요. 왜? 사람들마다요, 자신이 처한 환경이나 자신이 처한 지금 감정 상태에 따라서 그 와닿는 꼭지가 다 다릅니다. 그 꼭지만 공유를 해도 여러분 상태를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이라도 여러분의 블로그나 인스타나 아니면 한국석세스라이프스쿨 카페나 여러분이 뭔가 한 곳에다가 여러분의 현재를 계속 기록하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과거를 기록하지 않아서 지금 내가 누구인지, 내가 뭘 좋아하는지, 내가 나의 장단점, 내가 어떤 표현을 쓰는지, 내가 어떤 단어를 많이 쓰는 사람인지 이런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지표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이라도 그런 기록을 한 곳에 남겨놔야 돼요. 그럼 나중에 글을 쓸 때, 다음에 책을 쓸 때라도 여기 있는 모든 생각들을 다 책 소재로 가져가도 되고 여러분의 역사가 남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책을 읽을 때 목차를 보고 딱 꽂히는 꼭지 제목에만 체크를 하세요. 보통 뭐 두세 개 정도만 체크하시면 돼요. 아, 근데 나는 이제 딱 진짜 시간이 없었어. 목차를 펼쳐서 꼭지 제목 체크해서 읽을 시간이 없었는데 어떡하지? 그러면 마지막 장이라든지 마지막, 왜 모든 책은 마지막이 결론입니다. 앞부분은 다 동기부여고 다 사례일 뿐이고 마지막에 이제 이거를 잘하기 위한 팁이라든지 마지막에 결론이 다 나와 있거든요. 그 부분이 실제로 여러분들이 실천해서 뭔가 미래에 반영할 수 있는 것들이 다 결론에 있습니다. 이게 의식성장대학에서 빠른 결과를 만들어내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러이러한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마지막 챕터가 환경, 시간, 조화, 그리고 신중함이라는 무기. 그래서 꼭지 제목이 환경을 지배하라, 뇌를 게으른 상태로 두지 마라, 경험을 지혜로 숙성시키는 시간의 힘, 왜 신중해야 하는가. 여기 거의 제목만 봐도 우리가 평소에 제가 환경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깨어 있어야 된다라고 하잖아요. 남의 생각이 아니라 나의 생각을 꺼낼 때 내가 깨어나거든요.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고 그렇잖아요. 그리고 경험을 지혜로 숙성시키고, 우리가 지금 살아온 모든 경험들이 여러분들은 그냥 아, 힘들었어, 아 그냥 어떻게 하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 이게 아니거든요. 여러분이 깨어있기 시작하면 여러분이 살아왔던 경험들, 특히 힘들었던 경험들이 나중에 여러분에게 가장 큰 돈으로 꺼주는 일들이 됩니다. 그렇게 되려면 지혜가 필요하잖아요. 왜 내가 그런 힘든 일을 겪었을까? 내가 왜 라고 생각을 해보면, 아, 나 같은 사람, 이런 일을 또 겪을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나랑 똑같이 그런 상황을 겪을 사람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그런 사람들을 더 이해를 잘해주기 위해서 내가 먼저 이런 일을 겪었고, 그럼 내가 겪었으니까 다른 사람을 더 공감해 줄 수 있고, 그 또 겪을 사람들한테 시행착오를 덜어줄 수 있는 그런 능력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컨설팅을 하든 코칭을 하든 책을 쓰든 독자를 만나든 돈을 받고 여러분의 지혜를 나눠주려면 여러분의 삶을 이렇게 잘 살펴봐야 돼요. 내가 왜 이 일을 겪었고, 그러면 내가 어떤 사람에게 도움이 되어야 되고, 내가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하기 위해서 이런 일들을 겪었고 지금의 내가 됐을까? 그럼 여러분은 분명히 어떤 어떤 부류의 어떤 어떤 사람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여러분 경험에 기반을 해서. 그래서 여러분이 그걸 깨닫고 여러분이 삶을 살아간다면 왜 돈 많이 벌어서 기부하려고 하나요? 왜 그때서야 착한 사람이 되려고 하나요? 지금부터라도 여러분의 지식과 경험을 기부하면서 충분히 착한 사람 하면서 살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천재 작가가 됐고 뭔가 작가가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그 영재, 수재 다음에 천재가 있거든요. 이 영역에서 이제 사고를 하는 사람들인데 일반 영재, 수재도 아니고 우리는 그냥 완전 일반인이잖아요. 그런 수준에서 머물러 있다 보니 내가 이상한 사람, 특별한, 특이한 사람, 독특한 사람, 괴짜가 된 거죠. 나는 그 평범함도 아니고 영재도 아니고 수재도 아니고 천재예요. 천재는 제가 말했잖아요. 천재가 뭐냐면 자신의 생각을 꺼내는 사람이 천재예요. 천재는 자신의 생각을 꺼내고 그거를 시스템화 시켜서 돈까지 벌면 사업가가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이제 꺼내는 연습까지 하게 했어. 그럼 천재인 거예요. 여러분의 지혜를 꺼내고 여러분의 깨달음을 꺼내고 여러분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이제 꺼내기 시작한 거죠. 학교에서는 집어넣기만 하잖아요. 그냥 듣고 보고 듣는 대로 그냥 공부만 열심히 하면 되는 구조였지만 이 꺼내는 게 진짜 힘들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나드러내기 하기 힘든 거 아니에요? 여러분의 생각을 꺼내본 적이 없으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표현하는 게 너무 힘든 거죠. 근데 이때까지 나라는 사람을 자기 자신을 들여다보면서 살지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나답게 살 수가 없는 거죠. 어떻게? 계속 집어넣고만 있었으니까 뭘 집어넣었죠? 남의 이야기, 부모님 이야기, 학교 이야기, 주변 친구가 하는 이야기, 누가 하는 이야기를 계속 집어넣기만 하니까 천재도 아니고, 그러니까 영재도 아니고 공부를 잘하는 것도 아니니까 영재도 아니고 수재도 아니고 이렇게 밑에 평범하게 괴짜처럼 살아오다가 진짜 이제 책을 써보고 내 생각을 꺼내면서 천재의 영역에 가고, 중요한 거는 이제 그런 분들하고 이렇게 모여서 만나기 시작을 하니까 내가 내 인생이 맞았다. 내가 괴짜가 아니라 뭐다? 진짜다라는 걸 알게 된 거죠. 여러분이 진짜입니다. Mastermind, 제가 표시를 하나 모르겠네. Mastermind가 나와요. 이런 의식을 깨우는 곳으로 가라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걸 깨우는 사람들이 마스터 이제 마인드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끼리 모이면 제가 1 플러스 1은 공부, 학교에서는 2라고 가르치잖아요. 1 플러스 1은 학교에서는 2래요. 근데 의식의 세계에서는요, 1 플러스 1은 10이 됩니다. 왜? 내가 원하고 당신이 원해서 우주에 쏠 거 아니에요. 끌어당긴 법칙은 간단하잖아요. 내가 생각하는 거를 끌어당긴다. 그냥 그 원리예요. 심플하게. 근데 내가 원하고 당신이 원하면 이게 이 정도 가다가 방향이 더 커지면서 확장이 엄청 큰 거죠. 그래서 우주에서는 이만큼 주는 게 아니고 10만큼 줍니다. 그래서 10년 만에 이룰 거를 두 명이서 같이 기도를 하면 5년만, 뭐 2년 버퍼링 시간이 당겨지는 거죠. 근데 우리가 이 사람들이 지금 거의 22명의 사람들이 있는데 우리가 같이 이렇게 또 한 가지 기도를 같이 하면 원래 이론상으로는 과학적으로는 10년 걸리는 딱 계산법이 딱 나오잖아요. 근데 같이 기도해버리면 그게 뭐 10일 만에 이루어질 수도 있는 거죠. 끌어당김 법칙은 정확하니까. 그래서 기존의 책들은 끌어당긴 법칙이 있으면 이제 잘못 알고 있는 것도 왜 잘못 알고 있고 왜 안 이루어지는지 이런 설명도 해준 책들도 많았잖아요. 그리고 왜 이루어지는지. 근데 여기서는 여러분들이 그 다음 단계를 얘기해 주잖아요. 여러분 아무리 노력하고 뭘 해도 악마, 이게 악마랑 대화를 해서 알려주는 거잖아요. 우리가 보통 책들은 신과 대화를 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신과 대화를 해서 그럼 왜 끌어당긴 법칙이 안 이루어지고 뭐 신이 얘기해 주는 거고요. 이거는 악마가 얘기해 주는 거예요. 악마가 내가 너희들이 이루어지지 않게 이러이러이러한 걸 담아놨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무서운 책이에요. 근데 이게 원래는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75년 동안 숨겨왔던 책이에요. 왜 이걸 얘기를 하면 종교에서 파문이 일어날 것이니까. 왜? 종교가 잘못됐다라고 말하고 우리의 꿈이 이루어질 수 없는 이유가 가장 악마의 조력자가 누구라고 하던 거예요. 악마의 조력자. 악마를 돕고 있는 사람이 학교 선생님, 종교인들, 우리 부모님이라고 하잖아요. 세상 충격적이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래도 그나마 의식 공부를 좀 해서 계속 관점을 바꾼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왜 악마가 그들을 조력자로 만들어 놨는지. 그래서 여러분이 명확한 사고, 여기서 명확함이라는 단어 진짜 많이 나오는데요. 명확한 사고만 하면 자기 인생을 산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람들이 가장 자기한테는 악마들이 가장 위험하다고 느끼는 사람이래요. 자기 생각을 하며 사는 사람들. 악마들은 사람들이 개개인이 자기 생각을 하지 못하게 술수를 써놨잖아요. 술수. 그 조력자들이 선생님, 종교, 엄마 뭐 이런 사람들이고 어떤 걸 써놨어요? 우리를 망설이게 하고 우리를 방해하게 하고 우리에게 한계를 심어주게끔 악마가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지금 우리 지금 살아온 인생의 모든 것들을. 이걸 알아버리면은 내가 이때까지 악마한테 당했다니 욕이 나와야 되는데 <laughs> 네가 나를 지배했다고? 아 진짜 열받아야 되는데 좀 어렵기도 하고 이게 무슨 말 하는 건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지금 읽으니까요. 또 당연히 또 새 책을 샀죠. 여러분이 1년에 한 번씩 이런 책을 읽을 때는 새 책을 사야 돼요. 왜냐면 지금 수준에 읽을 때는 여러분이 와닿는 밑줄 끈 게 다를 거고 내가 1년 후에 이 책을 읽으면 또 밑줄 끈 게 달라요. 여러분이 만약에 1년 전에 봤던 책을 밑줄을 껐는데 또 읽잖아요. 근데 자꾸 똑같은 부분에 여러분이 밑줄을 긋고 있다면 아직 의식 수준이 성장을 안 했다는 거고, 밑줄 그었는데 다른 부분이 와닿아. 그럼 여러분이 의식이 이제 바뀌었다는 거겠죠? 근데 사람이라는 게 밑줄이 끄여 있으면 그 부분에 이제 눈이 가는 거죠. 새로운 내 지금 수준에 맞는 부분을 봐야 되는데 사람이 자꾸 밑줄이 끄여 있으면 그 부분을 먼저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밑줄 끈 책은 한 두 번, 세 번 정도는 한 번 더 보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한 번 끄고 다시 한 번 보면서 내가 다른 부분이 와닿는지 아니면 밑줄 끈 부분 복습하는 경우로 밑줄 끈 부분 두 번째는 보고 세 번째 정도는 이제 내가 성장했는지 안 했는지 테스트용으로 한번 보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 다 결국 당신을 이길 것이다. 이 책을 조금 페이지 페이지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304페이지. 네. 방황하는 사람들, 우리같이 이제 계속 마음이 흔들리고 이런 사람 탈출구가 없냐고 악마한테 이제 물어봤더니 악마가 이제 협조를 하는 거죠. 탈출구가 당연히 있지. 이들이 방황을 멈추고 자신의 마음의 주인이 되어 긍정적인 사고를 북돋아주는 환경을 선택하기만 하면 가능하네. 이는 명확한 목표를 통해서만 달성할 수 있을 걸세. 제가 아까 명확한 이 단어가 엄청 많이 나와요, 여기서. 그러니까 우리는 계속 주입식만 했기 때문에 생각이란 걸 안 하고 살았고 그냥 계속 집어넣기만 했고 마음에 나의 생각의 주인이 아니었던 거죠. 그것도 더 중요한 명확한 목표가 없었던 거예요. 진짜 내가 끊임없이 달려가고 끈기 있게 할 만한 그런 명확한 목표가 없었기 때문에 계속 삶을 방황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럼 그 페이지를 해가지고 이제 쭉 한번 읽어볼게요. 마지막 거에 저도 엄청 밑줄 펜데 아까 mastermind 얘기했잖아요. 힐이 이제 나폴레온 힐이고 악마가 이렇게 대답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일으키고 유지하는 환경을 만드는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입니까? 실질적으로 가장 도움이 되는 환경은 어떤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그것을 달성하도록 상대방을 도와주기 위해 책임을 다하는 사람들로 구성된 친밀한 연합을 만드는 것일세. 이러한 연합을 mastermind라고 하지. mastermind가 형성되면 한 개인은 자신이 조심스럽게 선택한 사람들과 연합을 맺고 명확한 목표를 수행하기 위해 필요한 지식, 경험, 교육, 계획, 아이디어를 이들 각자로부터 얻을 수 있다네. 우리 얘기 아닌가요? 지금 우리는 의식 성장을 해서 명확한 목표를 만들려고 하고, 그래서 내가 누구인지, 내가 이 지구별에 태어난 이유, 어떤 역할을 하기 위해서 태어났는지 그걸 생각을 하면서 어떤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고 어떻게 이 사회에 도움이 될 것인지를 생각을 해서 명확한 목표를 만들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 여기 모여서 우리끼리 서로 동기부여 받으면서 각자의 역할을 최선을 다하면 사회가 발전할 것이고, 우리도 다른 사람들한테 또 이렇게 의식을 깨워주는 사람이 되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난 할 수 있다라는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하게 된다면 악마한테 이기게 되는 거죠. 이제 악마가 일부러 부정적인 사고, 방황하게 만들어 놨거든요. 앞에 읽어보면 이게 연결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 사람이 말하는 게, 그러니까 자기가 우리가 명확한 사고를 못하게끔 하려고 만든 게 환경인 거예요. 환경의 지배를 받게끔 만들어 놓은 거죠. 저도 이 페이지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아까 말했던 게 그대로 나와요. 305페이지로 넘어버리면 악마가 또 이런 얘기를 하죠. 어떤 인간도 긍정적인 환경에서 자신의 사고방식을 만들 수 있다네. 이 특권은 누구도 앗아갈 수 없어. 바꿔 말하면 모든 인간에게는 자신의 사고방식에 조금이라도 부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 같은 모든 환경적 요인을 제거해야 할 의무가 있네. 그 사람한테, 남한테 비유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상처를 받는 거죠. 굳이 안 해도 되는데. 근데 악마가 얘기하잖아요. 모든 환경적인 요인을 제거해야 할 의무가 있대요. 여러분이 명확한 목표를 만들고 명확하게 살아가려면.
뒤에 나오잖아요. 자칫 사고방식을 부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 환경적 요인을 제거하지 않는다면 아무도 강해질 수 없어. 아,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한다면 이혼하라는 게 아니라 맞아. 그렇게 계속 생각이 든다면 환경적 요인이 그 정도로 중요하니까. 아니면 다른 방법을 찾아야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내가 바꿀 수 없다라면 환경을 바꾸면 그렇게 강해집니다. 그래서 착한 사람이 아니라 강한 사람이 되고요. 뒤에 한번 쭉 읽고 공유하도록 할게요. 긍정적 사고방식은 인간의 지배를 받고 그의 목표와 목적에 기여하네. 반면 부정적 사고방식은 인간을 지배하고 자기 결정의 특권을 박탈한다네. 따라서 자신을 부정적 사고방식으로 물들일 것 같은 주변인을 쳐내는 것이 결코 나쁘다고 할 수 없지. 오히려 그렇게 하지 않는 사람이야말로 자신의 권리이자 의무를 외면하는 사람이라 할 수 있어. 장난 아니죠? 아, 뒤에 한번 306페이지 읽어봐드릴게요. 왜냐면 이제 황영민 작가님과 이성수 작가님 이해할 거예요. 벤츠를 타보니까 왜 벤츠 벤츠 하는지를 알겠다고 하거든요. 후기에서. 그게 상식적으로 벤츠 타니까 당연히 좋으니까 그렇겠지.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왜 벤츠를 타서 이 사람들이 기분이 좋으면 그 다음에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여기 나와요. 뇌를 게으른 상태로 두지 마라 이거거든요. 자, 밑에 악마가 한 거 들어보세요. 306페이지 가장 아래 악마입니다. 욕망이란 생각이라 불리는 충동적 에너지를 말하네. 감정과 결합한 욕망은 뇌세포 안에 축적되면서 뇌가 최면 리듬의 지배를 받고 따르도록 준비시키지. 뇌에서 어떤 생각을 떠오르거나 생성되고 이것이 간절한 욕망과 결합하면 이러한 욕망을 그에 상응하는 물리적 결과로 전환하기 위해 최면 리듬이 곧바로 작용하네. 최면 리듬이 되게 뭐 어려운 단어지만 이런 거예요. 그냥 무의식적으로 습관처럼 알아서 이렇게 작동한다는 뜻이에요. 최면 리듬. 최면이 잠자는 상태잖아요. 잠자는 상태에서 이런 리듬이 흘러가는데, 그러니까 무의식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